담니스님 한번 볼게요. 250만 나오시네요. 250만. 그러니까 이게 스타터 빌드도, 그러니까 요 정도 되시는 분들이 자꾸 end build POB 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단 말이야. 근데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답답한 거예요. 이 정도 템 상태에서 엔드 빌드로 넘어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 가장 큰 문제점은 일단은 무기가 답도 없는 상태고요. 그래서 무기는 마나 분열된 거, 뭐 완드나 아니면 마법봉 한 10카 정도면은 적당히 분열된 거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옵션을 좀 보면 뭐 scepter로 해볼까요? scepter 쓰고 계시니까. 이것도 제가 좀 강조했는데 마나량이 좀 그래도 100은 넘어야죠. 난 뭐 스펠, 데미지 요 정도 되는 그냥 무기만 바꿔도 DPS가 50%가 올랐죠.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되게 단순한 것들인데 이런 것들 많이 못 챙기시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다음 또 볼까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여기 한 칸이 좀 아쉬운 게 있거든요. 여기 한 칸, 한 칸만 열면 되니까. 여기 여셔서 생명력 마나 주얼 2카면 사거든요. 넣어주시고. 근데 전체적으로 선생님은 그냥 마나가 문제예요. 마나가 너무 낮고 지금 갑옷에도 마나를 넣을 수 있는데 지금 마나 안 넣고 계시거든요. 특히 이분 같은 경우는 갑옷도 그냥 애쉴 베이스인데 지금 애쉴 베이스로 쓰고 있는 거 치고는 애쉴 마나 라이프가 다 적어요. 그러니까 갑옷이 지금 6링크고 타락 갑옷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그냥 탐욕의 에센스 3카거든요. 이거 3카? 아니면 요거 돈 없으면 요거 사도 되고, 이러면 생명력 119가 붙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6링 갑옷을 그냥 정제 바르세요. 발라버리고 탐욕의 에센스 바르세요. 그럼 생명력이랑 대충 뭐가 뜬단 말이야. 근데 지능 갑옷이면은 마나가 뜨겠죠. 되게 잘 떠요. 마나 생명력 뜰 때까지 하고 남는 자리에 작업대 붙여 쓰면 돼요. 요 정도 진짜 간단한 것만 하면 되는데 지금 갑옷을 애실 160에 생명력 76에 저항 거의 없는 수준으로 쓰고 계신 거죠. 에센스 3카짜리 사서 그냥 넣기만 하면 되는 건데 너무 쉬운 해결책이 있어요. 그런 식으로 모든 아이템에 라이프와 마나를 넣으시면 됩니다. 요거는 반지는 좀 쓸만하네요. 그래도 네, 지금은 그 정도만 해도 되고요. 그 정도만 해도 엄청 많이 나아질 거예요. 아, 이게 인내의 마나 플라스크가 이 빌드에서 너무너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생존에서 mana가 되게 중요한데 인내의 마나 플라스크를 쓰면 제가 지금 7초당 회복력이 2800인데 그러면은 초당 400 정도의 회복력을 더 받잖아요. 마나 플라스크가. 근데 지금 이걸 인내로 쓰시면은 초당 100 회복력이에요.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 왜 쓰냐는 거지. 쓸 이유가 없죠. 내가 지금 초당 마나 재생량이 1100이에요. 이 플라스크를 먹으면 100이 더 늘어요. 그럼 이 플라스크를 쓸 이유가 있을까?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거 빼는 게 차라리 낫죠. 어차피 이럴 거면. 100밖에 차이 안 날 거면 플라스크 한 칸을 쓰면. 그러니까 인내의 옵션을 쓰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뭐 라이프는 살려고 하는 거니까 즉시 플라스크 나쁘진 않고요. 선생님의 가장 큰 문제는 제가 봤을 때는 딜도 딜인데 딜도 좀 약한데 생존이 되게 큰 문제예요. 생존력에서 아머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러면 라이프가 더 높아야 돼요. 네. 그리고 저항도 지금 풀 저항이 아니죠. 심지어. 이 정도면 아마 많이 개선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내가 답답한 게 요새 이거야. 이 정도 상태로 보통 갖고 계실 텐데 이 선생님은 그래도 이렇게 개선의 의지를 갖고서 이제 오시잖아요. 근데 이 정도 상태로 스타터 빌드를 완료했다고 생각하고 자꾸 내 현재 POB를 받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내 현재 POB 상태로 이런 거 몇 개 넣어봤자 안 세진다고. 이 디테일을 안 챙기면. 이게 진짜 답답해요. 이렇게 좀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은 장비 디테일이에요. 선생님이랑 저랑 사실 빌드적인 차이는 요거랑 요거랑 요거밖에 없어요. 실제로 따지고 보면 데미지가 3배가 아니죠. 10배가 차이 나죠. 10배. 그 10배는 이 jewel 3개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장비 디테일에서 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inspiration 이제 영감 보조에다 퀄리티 샷 꼭 하세요. 그럼 마나 소모량이 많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퀄작하면은 좀 딜이 높아져요. 잉크가 부족한 저거기 때문에 퀄작하면 DPS가 10% 20% 오르죠. 이분은 그래도 DPS가 한 800만 정도는 나오네요. 그 다음에 여기 스펠에코가 왜 들어가 있는 거지? 뭐가 좀 꼬여 있는데 템이? 일단은 선생님은 기본적으로 이해도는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몇 가지 빠진 게 노출이 없어요. 지금 신념의 파도를 쓰거나 아니면은 노출 장갑을 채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 좀 지금 무호비예요. 지금 이 노드를 찍은 의미가 없어. 노출이 없는데 노드를 왜 찍죠? 여기서 신념의 파도를 스펠 에코를 빼고 여기다가 신념의 파도를 넣기만 해도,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노출 하나만 추가해도 이거 물의 구체예요. DPS가 13%가 올라요. 근데 이미 가이드에 있는 이 노출 기재를 하나 뺀 것만으로 내가 DPS가 10%가 낮아지는 거예요. 1000만이 될 수 있는데 800만으로 싸우고 있는 거야. 900만으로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유는 왜 안 하셨죠? 그러니까 뭐든 넣어야 돼요. 뭐든 넣고 쓰세요. 일단 바꾸더라도 사실 노출은 이 장갑에서 번개 노출 맞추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이분은 약간 실수인 것 같고, 이분은 그래도 이해도가 있는 분이에요. 제가 봤을 때 보면은 주얼 같은 것도 뚫어가지고 계속 마나 다 넣어놨잖아. 모자란 지금 스탯도 주얼로 챙기고 있고, 번피 계속 뭐 이런 것도 넣고. 어? 즉시 회복을 왜 쓰세요? 이 비전의 망토 때문에 그러시는 거면은 발상은 좋은데 별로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비전의 망토를 썼을 때 마나가 줄어들지만 그 생명력 양이 늘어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 비전의 망토가 막아줘서. 그래서 요거는 사실 그렇게 큰 의미는 없어요. 즉시 회복 플라스크는. 마나 플라스크는 그냥 회복량 증가를 쓰세요. 그 다음에 화강암의 옵션이 왜 없어요? 옵션 전미어에 방어도 추가만 해도 많이 나아지거든요. 아머 옵션만 넣어도. 요게 지금 shock, freeze, ignite 확률은 지금 무호비잖아요. 지금 은플라스크에. 이 옵션 날리시고 요 자리에다가 저주 효과 감소나 기절 회피, 감전 효과 감소 이런 거 쓰시면 훨씬 세져요. 진짜 간단하게 세질 수 있는 거는. 선생님은 어쨌든 제가 지금 말씀하신 것만 하고 그 엔드 빌드 가이드로 넘어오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은 금방 딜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은 그래도 이해도가 있는 분이에요. 생명력도 3100 유지하고 있고, 장비도 마나 계속, 주문 피해, 마나 재생 다 맞추고 있죠. 여기다 심지어 그 non-카오스, 카오스 개인도 가져가고 있고, 요분은 뭐 제가 말씀드린 것만 수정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수정이면은 저는 준수하다고 봅니다. 마나 플라스크 즉시 회복만 빠졌는데 왜 이렇게 단단하다는 느낌이지? 그러니까 그렇다니까요. 그 조그만 것들 디테일이 바뀌면서 엄청 크게 바뀌어요. 자, 일단 이분부터 봐드릴게요. 88레벨이고 DPS 400만 정도 나오시네요. 이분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분은 딜은 사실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저는. 근데 이분의 문제는 생명력 보세요, 여러분. 2650이에요. 2650. 지금 생명력 자체가 너무 낮아서 일단 요거부터 어떻게 해야 돼? 지금 갑옷도 보면 생명력이 안 붙어 있죠. 이분도 똑같네. 아까 그분이랑 똑같은 케이스네. 이거 그냥 갑옷 떼다가 여기 에센스, 이거 탐욕의 에센스 하나 갖다가 지금 여러분도 아이템 보세요. 지금 여러분 아이템. 본인 갑옷 꺼내가지고 이거 뭐 2, 3카, 2카? 1, 2카 할 거거든요. 두 번째 거 쓰면. 대충 한두 번 바르면 쓸만한 게 이렇게 많이 뜨는데 도대체 왜 이 장비를 계속 쓰고 있는지 난 그걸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 그 다음 마나 크래프팅 해도 되고 저항 크래프팅 해도 되고 거의 무호흡인 상태에 마나 하나만 붙어있는 이 아이템을 왜 계속 쓰고 계신 거예요? 장갑은 그래도 시도를 했네요. 고정 옵션 시도하시다가 망한 거고. 그러니까 전부 모든 분들을 보면은 확실히 그래요. 그냥 디테일이 부족해요. 감전 회피를 만들려고 이렇게 하셨다. 시도는 좋은데 지금 감전 회피가 그럼 50밖에 안 나오는 거잖아. 그럼 여기에 감전 효과 감소가 아니라 감전 회피를 넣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스톰 슈라우드를 쓰고 있는데 감전 회피가 100%가 안 됐잖아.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아머 애쉴 조합이잖아 지금. 그럼 화강암을 쓰세요. 영상에서 3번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회피 애쉴이면 회피 플라스크 쓰고 아머 애쉴이면은 화강암 쓰라고 제가 한 3번 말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애매하게 섞였잖아요. 물감도 없고 그 다음 회피도 없고. 보면 여긴 또 아머 증가가 있어요. 지금 퀵실버에는 아머가 없는데 아머 증가를 넣어서 뭐해. 그러니까 아머 888에서 1200이 된다고 뭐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전미연 지금 무호흡으로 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조금만 더 집중해서 그 스타터 빌드를 보셨으면, 이분은 심지어 가슴 아픈 게 뭐냐면 제가 900만 찍고 이제 엔드 빌드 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엔드 빌드로 나름 따라가려고 이렇게 아이템을 맞춰도 사고 하셨는데 400만이잖아. 급한 거예요. 제가 조건 말씀드렸잖아요. 엔드 빌드 넘어가는 조건. 엔드 빌드 넘어가는 조건. DPS 900만, 생명력 3500, 마나 뭐 8000 말씀드렸는데 이분이 지금 충족하는 조건이 마나 8000밖에 없어요. 생명력 2600이고 뭐 이 최대치 쳐도 3000이고 DPS는 이렇게 바꿨는데도 지금 400만이란 말이에요. 이분은 지금 엔드 빌드를 볼 자격이 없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스타터 빌드로 디테일을 챙겨서 어느 정도 DPS와 생명력을 갖추고 나서 생존을 조금 떨어뜨리면서 딜을 올리는 방식으로 넘어가는 거지, 그걸 가지고서 아 내가 지금 약하니까 엔드 빌드를 보고 세져야겠다 이런 방향으로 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어쨌든 지금 제가 몰골이 말이 아닌데 꼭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비초리를 좀 하지만 여러분이 더 잘하길 바라는 마음에서니까요. 제가 여러분 사실 고객으로 대한다면 그냥 대충 말만 해주면서 요거 더 하시고 요거 더 하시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물론 그렇게 제가 못하는 성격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안 늡니다. 절대 나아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좀 기분이 나쁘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나아지시길 바랍니다.
지금 POB 분석만 보고 300만에서 450만이 됐어요. 크크.
그래요. 조금만 바꿔서 2배, 3배가 된다니까 이 게임은. 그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뿌듯하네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오늘 너무 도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요새 좀 스트레스 받은 게 그 뻔히 아는 거야 나는. 이 사람이 그 DPS가 100만, 200만 나올 사람이 라이프가 2500일 사람이 빌드 구려서 잘 죽고 딜도 약해요 이렇게 써버리고 튀니까 스타터 세팅에 있는 거 아무것도 제대로 안 해놓고서 빌드가 구리다는 식으로 이제 폄하하려고 하니까. 근데 모든 사람을 이렇게 봐줄 수는 없거든. 영상에 다 있는데. 그러니까 이 게임이 참 이게 어려운 게 스타터로 3천만을 뽑을 수 있는 포텐이 있는 빌드를 가지고도 100만이 나오기도 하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왜 이렇게 구리지 하는 게 약간 공감이 되는 거야. 한편으로는 아, 제 게임이 진짜 병신 같긴 하다 이 생각이 들면서도 문제가 있으면 질문을 해주세요. 예, 와서 그 대싹튀 하지 마시고요. 질문을 하세요. 영상 좀 보시고 가급적이면 영상에 있는 내용은 좀 자제해 주시고요. 부탁드립니다.